네, 이 케이비에스 대전총국이 개국 팔십 주년을 맞아 마련한 기획보도 순서입니다. 소멸 위기에 처한 충남 지역 자치단체의 현주소 짚어보고 있는데요. 자, 오늘은 보령시로 가보겠습니다. 이 김동일 보령시장에게 지방 소멸의 대안부터 또 지역 현안에 대한 계획까지 들어봤습니다. 조영호 기자입니다.
그 안타깝게도 보령시 인구가 몇 해 전에 인구 십만 이하로 내려왔어요.
네.
현재 보령시 인구 어떻게 분석하고 계시죠?
예. 어, 지난 한 해 동안에 천백칠십육 명이 감소를 했습니다. 감소 문제를 뭐 어떠한 특별 대책에 의해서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가장 중요한 게 교육 문제라고 생각해서 우리 지역은 무상교육, 무상급식, 무상교복이라고 하는 삼무 실천 운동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공부하기 좋은 풍토를 만들어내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. 어린이집을 지금 이십사 시 시간제 운영을 하고 있어서 교육하기 좋은 도시, 부모들이나 아이들이 보령으로 몰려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책을 차분하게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. 오섬 아일랜드라고 해서 원산도를 해양 허브의 축으로 만들고 효자 장구 고대 삽시도를 하나의 힐링 도서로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보령을 찾아와서 자기 취향에 맞는 그러한 힐링, 관광을 할 수 있도록 인구 유입은 물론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 메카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차분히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제 보령 스포츠파크 준공이 좀 늦어지고 있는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.
예.
언제 문을 열고 문을 열었을 경우에 어떤 역할과 기대가 있을지 좀 말씀해 주세요.
예. 지역에 오셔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전지훈련, 소규모 대회, 유소년 축구대회를 비롯해서 대학생들까지 와서 훈련을 통해서 기술을 연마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인조잔디 두 개, 자연잔디 두 개면, 그리고 다섯 개의 보조경기장 포함해서 만들었는데 실제적으로 완전 개장한 구월 정도를 지금 예정하고 있어서 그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경제를 회생시키고 또 스포츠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노력이 필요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
보령하면 머드, 올해 머드 축제 뭐 어떻게 계획을 하시고 준비 상황은 어떠신가요?
지난해 우리가 이공이이 해양 머드 박람회를 했잖아요.
예.
우선 첫 번째 잡상인이 제로, 그리고 부당요금 시비가 제로, 지역의 호객행위가 제로, 그런 삼제로 운동이 이루어져서 우리 시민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좀 미소친절 청결 운동에 앞장서서 오시는 손님들에게 따뜻함을 선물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. 특별히 우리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흠뻑쇼 그리고 케이팝 월드 디제이 페스티벌에서 이만에서 삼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운집해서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대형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아주 질서 있는 그러한 축제 분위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만의 준비를 다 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드립니다.
보령은 뭐다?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있을까요?
보령은 젊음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보령에 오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젊음을 발산하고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분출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꿈과 희망을 훨훨 펼쳐 늘릴 수 있는 그러한 장소로 만들어가고 지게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. 역시 보령은 젊음입니다.